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무지하고 미련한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이 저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자라게 하셨습니다. 주님, 당신의 사랑이, 당신의 자비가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이 짧은 시간을 주님이 주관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심령들 마음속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하늘 만나를 내려주시길 바라고 나옵니다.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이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으리라. 또 이 선물은 범죄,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말, 말미암은 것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을 위하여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에 이르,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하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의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니라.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십일 절까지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제가 참 여러 종교 단체를 이렇게 기웃기웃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기도원도 다녀보고 금식 기도도 해보고 그랬었는데 하나님을 만나질 못했어요. 나이 사십 먹을 때까지 그냥 예배당 마당만 밟고 다니다가 정확하게 이 성경을 알고 있는 하나님의 종을 만나서 그분하고 이렇게 한 일주일, 일주일 오 일인가 육 일인가 이렇게 하루에 한 시간씩 교제를 했어요. 그랬는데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고 그때부터 이제 성경이 보여지고 그 종의 인도로 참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나서 오늘, 오늘의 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 또한 이 복음을 듣고 참 이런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알코올 중독자한테 말씀을 전했는데 말씀이 들어가니까 술이 딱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지면서 성경도 보게 되지고 성경을 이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독을 하면서 저한테 한 얘기가 기억이 나요. 하마터면 저 소각장에 갈 뻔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 한 권 이렇게 본 기념으로 우리 저 차이나타운에 가서 중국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그래서 가가지고 짬뽕 한 그릇 먹은 기억이 납니다. 또 뭐 우울증 환자도 이 말씀이 들어가니까 마음이 변화를 받아서 참 너무너무 즐겁게 건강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봤어요. 참 하나님 앞에 뭐 마약 중독자도 그렇고 정신병자도 그렇고 이 말씀이 들어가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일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되셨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고 축복이죠. 그리고 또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생각 속에 빠질 수밖에 없고 정죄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나를, 태양은 변하지 않잖아요. 주님께서 여전히 말씀 앞에 나오면 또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제가 의의 길 십칠 번에서 오늘은 이제 사 번까지인데 될 수 있는 대로 짤막하게 좀 짤막하게 해서 이 율법을 좀 풀어주려고 나름대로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잘 들어보시고 뭐 세월이 많이 있으니까 뭐 깨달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성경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구 장에 보면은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건 내가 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깨닫는 책이 아니라 성령께서 들어와야 이게 깨달아지고 또 성령께서 보여줘야만이 볼 수 있는 책이라요. 그래서 공개된 비밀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이게 조금씩 조금씩 듣다 보면은 여러분 마음속에 이제 말씀이 들어가고 그 말씀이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자라게 되지면은 여러분들도 능력이 나한테 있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변화를 받을 겁니다. 예수님이 성전 안에 들어가서 비둘기 파는 자, 돈 바꾸는 자 모두 내쫓은 것처럼 내 욕망이 사라져 버려요. 내 욕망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제가 이 마태, 저 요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서부터 읽은 것은, 자, 내가 죄인 되고 싶어서 죄인 된 게 아니죠. 첫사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아담이, 아담의 씨, 모든 사람은, 온 인류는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예? 여기 보면은 십이 절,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인 되고 싶어서 죄인 된 게 아니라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 범죄했기 때문에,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죄가 들어온 거예요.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거죠. 그 선악과를 먹게 한 게 누구냐? 마귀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알고도 짓는 죄죠. 마귀는 지옥에 들어가려고, 지옥에 가서 태워버리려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거고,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그 생각을 따라가고 마귀의 인도를 끝까지, 마귀의 꾀임에 빠져서 지옥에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성경에 보면 너무너무 쉽게 써놓은 거예요. 내가 죄인 되고 싶어서 죄인 된 것도 아니고 또 의인 되고 싶어서 의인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믿다 보니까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자, 십팔 절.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십구 절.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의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의가 마음에 들어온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하는 거죠. 내가 잘하고 선한 일을 차, 자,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마음 안에 들어온 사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들어오니까 말씀이 이 말씀을 보게 하는 거예요. 자기 일기장은 자기가 썼기 때문에 시간이 아무리 오래 가도 다 기억이 나는 것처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 성경을 봐도 처음엔 읽을 때 몰랐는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 보다 보니까 이 성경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이 보여지는 거예요. 내 마음 속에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이 성경을 내가 거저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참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게 되는데, 참 이 보면서 한 사람이라도 이 주님의 마음과 만난다 그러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참 주님 앞에 너무 감사하고, 이 한 사람이 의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의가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 보면은 로마서 삼 장 한번 가볼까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의인이 없다고만 생각을 했어요. 예, 여기 보면은 삼 절, 로마서 삼 장 삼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지쳐 한 가지로 무익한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니까 의, 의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왜? 첫사람 아담으로, 아담의 형상을 가지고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의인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고 죄가 없는 분이 죄 있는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죠. 그리고 죄삭 사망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을 하셨죠. 예? 그러니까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어, 십일 절이 보면, 아니, 아닙니다. 십이 절 보면 한 사람으로, 한 사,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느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랬어요. 내가 죄인 되고 싶어서 죄인 된 게 아니죠. 예? 또 의인 되고 싶어서 의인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의는 누가 주는 거냐? 어느 사람이 주는 게 아닙니다. 어느 교단에서 주는 게 아닙니다. 마음에 죄가 없어야 선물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의 종을 만나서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이 나를 의롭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믿는 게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를, 나를 보면 죄가 있지만 이 말씀이 의롭다고 하니까 나는 의인이야 하고 다녔어요. 그게 이제 머리에서 알고 있는 거라. 이 지식이죠. 이 세상에서 제일 멀고도 가까운 거리가 머리에서 마음까지라고 합니다. 이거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근데 이 마음에서 이루어지는데 내가 잘나서 마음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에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예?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오니까 이 말씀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신학대학을 가서 아버-, 저 이 성경을 배운 게 아닙니다. 말씀이 들어오니까 그 말씀이 나를 가르쳐 준 거죠. 동일하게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머리에서 마음까지 오는데 사십 년, 나이 사십 먹을 때까지 이걸 깨닫지도 못했어요. 근데 정말 이 세상엔 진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불로 질러, 불 질러버리고 작정됐지만 그걸 참고 계신 것은 하나님 눈에 보여진 사람이 있어요. 마지막 한 사람, 그 사람이 구원받으면 이 미련이 없겠죠. 노아 방주 때 노아 식구 겨우 여덟 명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물로 심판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들기 전에 이 생명책에, 생명책에 다 기록된 사람이 있어요. 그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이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다 들어오면 하나님이 볼 때 생명책에 기록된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구원을 받으면 이 세상에 미련 없겠죠. 그때 이제 휴거가 되겠죠. 예? 그래서 주님 품에 잠자는 사람들이 모두 일어나서, 예? 모두 일어나서 이제 하늘나라에서 혼인잔치를 하죠. 이 땅에는 칠 년 대환란이 일어나고, 그리고 칠 년 대환란이 끝나서 이제 예수님과 같이 첫째 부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이 다 이 땅에 와가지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합니다. 성경을 읽어보니까 그 천년 후에 또, 또 무저갱에 잡혀있는 그 마귀들을 다 잠시 놔주고, 그리고 이제 다 잡아서 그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갑니다. 성경을 읽어보니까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소망이 생기고, 내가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영생에 갈 수 있는 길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뭐 돈 주고 한 것도 아니고 이, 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욕망에 가득한 사람들이 <clears throat> 욕망이 가득한 사람들이 이 성경을 가지고 뭐 돈이나 헌금이나 하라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돈 없는 사람들은 천국 못 갑니까? 아니죠. 예? 왜 하나님이 이 세상에 미련한 것들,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나님이 저를 택했다는 마음이 들어져요. 어, 그, 어, 저번에 올렸던 사사기 때 보면은 기생이 낳은 입다죠. 근데 자기는 정통혈통이고 어, 입다는 어? 기생이 낳았다 그래서 무시하고 멸시하지 않았습니까? 길르앗 족속 중에서 형제들 중에서도 사람들이 자기가 좀 잘났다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남들을 무시하고 판단하고 그러죠. 저는 참 너무너무 못, 못, 못났고 못됐기 때문에 참 많이 도망 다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말씀만 전하다가 내가 구원시키는 게 아니라 나는 말씀 전하는 전도자의 이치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들 마음을 변화시키는 거지 나한테는 능력이 없는 거죠. 주님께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율법을 내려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내려줬냐는 거죠. 하나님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율법을 내려줄 때 이 율법을 모두 지키면 오 피로 피로서 온 저 나라의 제사장 직분을 할 수 있다고 한다고 피로서 언약을 했어요. 하나님이. 네. 자, 이십사 장 예, 육 절. 모세가 피를 취하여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모든 말씀을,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다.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피로서 언약을 했어요. 예? 주님께서 이 율법을 다 지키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이십팔 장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 읽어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또 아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여 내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어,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소산과 내 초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이 율법을 다 지키면. 그러니까 사람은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야고보서에는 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야고보서에 보면은 한번 또 찾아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보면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예? 음. 야고보서 이 장 구 절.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나 율법이 너희를 범죄, 범죄자로 정하리라. 십 절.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그랬어요. 율법 육백십삼 가지, 육백십삼 가지를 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빠져버리면 또 도로 아무 답을 내보는 거예요. 인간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법이 아니에요. 이건 누구만이 지킬 수 있냐? 하나님 법이라요. 하나님이 법을 내려줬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야만이 이 율법을 온전하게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그러니까 마음이 이렇게 자꾸 쫓기네요. 차분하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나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온 성경이기 때문에 똑같은 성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빨리 이 말씀을 풀어주고 말씀이 말씀 앞에 마음이 돌아오게 되지만 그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일을 하십니다. 자, 십칠 절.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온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주님께서 다 십자가에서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다 지켰어요. 그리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랬어요. 십이 장 보면은, 여기 십일 장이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 보면은 십이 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그랬어요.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까지니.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침노를 합니다. 이 말씀을 믿는 겁니다. 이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말씀을 믿다 보니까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이가, 그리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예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에게 보내신다 그랬어요. 성령을 보내준다는 거죠. 성령이 들어오니까 이게 쫙 풀려, 풀려져 버리는 거예요. 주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주님께서 다니엘서 또 보면은, 다니엘서 보면은, 다니엘서 구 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하나님이 그 예언한 말씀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친히 이루셨어요. 예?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은 이십사 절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일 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음, 하나님께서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했죠. 이 성경은 예언서입니다. 그리고 모두 이루어 놨습니다. 제가 이 성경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 유튜브를 이렇게 하면서 참 여러 말이 들려요. 참 구구단을 외울 때 계속 외워야, 어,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머리가 이 먹통이라 삼 학년 때까지 이 구구단을 못 외웠어요. 그래서 아이들 다 방과 후에 가고 나면은 혼자 교실 청소 다 하고 구구단을 다 외워서 선생님이 오케이 하면 그리고 저 집에를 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또 보고 보고 하는 것처럼, 듣고 듣고 하는 것처럼 이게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구구단 외우는 것처럼 성경을 보고 또 듣고 보고 듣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믿음이 자라게 돼 있어요. 성령은 자라는 영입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엄마 젖을 먹고 자라는 것처럼 이 말씀을 이게 한 번 보고 깨달아서 되어지는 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좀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게 빨리 가는 거라고 합니다. 네, 빨리 가서 어, 가다가 넘어지면은 천천히 가는 것보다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마음속에 이제 느긋한 마음으로 하려고 하는데 좀 마음이 이렇게 쫓겨요. 한 어떻게 해서라도 빨리 한 말씀이라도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 말씀이 이렇게 길다고 해서 저도 이제 이 말씀을 좀 압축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어저께 저 유튜브가 잘 안 올라가서 삼성 서비스센터 가서 하니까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그 기술자분인데, 아유, 이거 안 될 때는 만든 대로 오시면 돼요. 그러면 금방 이거 해결돼요. 그러더니 제가 이제 유튜브가 안 올라가서 이번 주 일요일 날 못 올렸는데 그, 그 뭐 찍기가, 찍기가 있다는 거예요. 찍기가 있으니까 그것을 제거하고 나니까 이렇게 유튜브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유튜브가 저 유튜브 올리는데 시간이 좀 길어서, 동영상이 길어서 올리는데 시간 걸리니까 좀 적었으면, 짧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이 말씀을 좀 짧게 할 겁니다. 그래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선에서 하나님께서 이 보여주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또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여러분들이 복음이 풀어집니다. 복음이 풀어지면 여러분들 정말 무슨 목사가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를 주는 겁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십사 절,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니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마리아 몸에 여자의 몸을 빌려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모두 끝났습니다. 근데 그걸 마음에 믿는 사람이 있고 머리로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이 머리에서 마음으로 오는데 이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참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을 종교 종파가 없이 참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참 제가 받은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함께, 함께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영적으로 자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유튜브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서 이 무지하고 미련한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정말 자라게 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예비된 심령들을 찾으시고 주님께서 잃어버린 양들을 찾도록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심령들 마음속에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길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